자, 미라클북스토리 나쁜 어린이표 황선미 작가 웅진주니어 출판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부 함께 나눌 이야기 시간에서는 나쁜 어린이표를 읽고 난 느낌 그리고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눠볼게요. 먼저 전체적인 소감과 후기를 나누기 전에 이 동생이 저번에 아빠랑 했지만 처음 가진 열쇠 책 읽었지?
응.
처음 가진 열쇠에 대한 이야기를 작가님이 이 책 시작하기 전에 앞부분에다 내용을 좀 써주셨어. 책 내용 기억나지?
응.
그래서 이 책, 이번 책 분위기도 비슷하지 않았어?
응.
맞지? 어땠어?
이번책 분위기도 약간 학교, 비슷한 학교라는 환경이고.
음, 학교라는 환경 안에서. 음, 그리고 이야기가 시점이라고 그러는데 글 쓰는 분위기라고 그럴까?
아,
이게 뭐는 어땠습니다, 뭐는 어땠습니다 이렇게 쓴 게 아니라 나의 관점에서 쓴 얘기잖아. 그치? 건우가 바라보는 세상 이야기를 쓴 거잖아. 그런 거를 일 인칭 시점이라고 그래. 근데 그렇지 않고 모든 것을 다 이제 알듯이 쓰는 전개 방법을 전지적 작가 시점? 뭐 그렇게 얘기하기도 해. 자, 그래서 처음 가진 열쇠, 나쁜 어린이표, 그 황선미 작가님. 마당을 나온 암탉도 이 작가님이 쓰셨나? 아마 그럴 거야, 그치? 그 영화로도 만들어졌지, 애니메이션으로도. 전체적인 소감과 후기를 한번 얘기해볼까? 어땠어? 아까 우리 누나가 얘기했듯이 주변에서 흔히 있을 수 있는 이야기야. 그치? 학교에서 당연히 벌어질 수 있는 이야기고 선생님들이 충분히 비슷하게 이런 시스템, 이런 제도를 하실 수도 있는 이야기 같았어. 환경이 지금이랑 꼭 같지 않고 약간 옛날인 것 같았어? 어땠어?
조금 옛날이긴 한 것 같아.
뭘 가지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
약간 여기에 그런 스토리, 그런 상황들이 모두 옛날들에 많이 한 마이너스 열 살?
음, 십 년 전에?
그때쯤 막, 아, 내가 태어난 게 한 십 년쯤 전에 그런 일들, 일들 같으니까 확실히 옛날 거지.
아,
체육 시간에 체육복 입는다는 것 자체가 옛날 같아요.
근데 그냥 운동복 그냥 우리가, 우리가 만들어 입고 오잖아.
음. 아빠는 사실은 과학상자 이야기를 보니까 요즘도 과학상자 있나?
어, 과학상자라고는 안 하는데,
과학상자 안, 안 하는데.
로봇? 음.
어, 이거, 이런 거 약간.
음, 맞아.
키트.
그런 것도 있고 뭐 요즘엔 로봇 같은 게 많으니까 과학상자보다 훨씬 좋은 게 많은 것 같은데 과학상자 얘기를 들으니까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 그것도 그렇고 사실 책에 있는 그림들 보면은 이게 옛날인 것 같다. 선생님 출석부 들고 있는 그림이나 교실 풍경이나 이런 걸 보면 이게 약간 옛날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 자, 잘했어. 그리고 우리 책에 나오는 캐릭터 이야기 해볼까? 주인공 이름이 뭐지?
건우.
건우.
건우, 그치. 건우는 재주도 많고 공부는 뭐 잘 할지 모르겠지만 재주도 많고 그리고 성격도 활발하고 친구 누구랑 막 장난도 많이 쳤지? 그 청소하는 시간에. 근데 뜻대로 되지 않고 계속 사고만 쳐. 어떻겠어? 동생이 보기에는 이런 상황이면 어떻겠어? 계속 사고만 치고 좀 억울하기도 하고 그렇지.
억울하고,
어.
자기 뜻대로 안 되나, 그게?
창피하고,
맞아. 그러면 이게 사람 마음마다 다르겠지만 주변 사람들한테 잘 보이고 싶다는 마음이 좀 생기지 않을까? 잘 보이고 싶다는 게 뭐야?
약간 자기가 모범 이다?
어, 모범생이라고 어, 어필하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 아닐까?
어필하고.
그런 거 학교에 있어? 동생?
살짝씩.
살짝씩 있어? 누나는?
있지.
있지.
없으면 거짓말이지. 다.
어. 사실은 자기가 어른이 되면은 자기가 느끼는 만족감이나 그런 게 더 중요하다고 이제 알게 되거든. 근데 사실 어릴 때도 그렇고 사실 어른도 가끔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뭐 이미지나 남들이 나를 인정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좀 들 때가 많기도 해, 사실은. 그리고 선생님에 대한 느낌은 어땠어? 너희들이 볼 때?
엄하기도 하지만 뭐 그래도 속으로는 다정한 쌤 같아.
음. 음, 그래? 아빠가 보기에는, 아빠가 보기에는 좀, 이제 아빠는 어른이니까 책을 보면서 좀 아이들을 약간 조금 무시한 듯한 그런 느낌도 받기도 했어.
모른다.
좀 전체적으로 약간 차갑다 할까?
어머, 응, 어, 확실히 내가 느끼는데 혼날 때는 선생님은 우리의 마음을 이해를 못해.
아, 진짜 학교에서 있었던 일 아닙니까, 그 지금? 책의 이야기가 아니고 진짜 학교에서 있었던 일 아닙니까?
아, 그런 건 아니지.
그리고 좀 약간 공정하지 못한 경우도 있는 것 같아. 그 나쁜 어린이표를 줄 때 보면은 똑같은 일을 해도 어떤 애는 나쁜 어린이표를 주고 어떤 애는 나쁜 어린이표를 안 주기도 하고 그렇잖아. 이런 거 보면 좀 약간 불공정하지 것 있지 않을까?
차별하는 것 같아.
약간 좀 차별도 좀 있는 것 같고, 그치?
어, 반장만 안 주고.
그, 맞아. 그리고 난 좀 조금 서운했던 게 문 잠그고 그냥 퇴근하셔버렸잖아. <laughs> 학생이 있는데.
아, 드라이버.
어, 막 드라이버도 그렇고, 아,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데, 얼마나 당황했겠어, 학생이. <laughs> 근데 그러다가 선생님이 건우랑 이제 그런 일을, 그 사건을 겪고 난 다음에 서로 비밀이 생기잖아. 그래도 나중에는 어땠어, 선생님이?
친해졌어.
친해진 것도 당연하고, 선생님도 뭔가 좀 느끼신 것 같아.
그리고 또, 어, 그리고 또 드라이버, 어,
음.
도라이, 도라이라고?
타이저코.
<laughs>
<laughs> 드라이버 이거 타이저 코치가 잡아준다 그랬는데 나는 뭐, 자기가 뺏었는데 왜, 왜 남의 거 허락도 안 하고 쓰나 좀 생각했어.
선생님이 서랍 좀 고치느라.
음. 사실은 경진대회 나갈 때 이거는 과학상자에 있는 걸 쓰지 않아서 공정하지 않다 이 의견은 난 맞을 수도 있는 것 같아.
서랍에
왜냐하면 도구를 좋은 도구를 쓰면 당연히 좋은 거지. 근데 뭐 그거 자체가 공정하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이 그걸 잠깐 보관했던 거는 그럴 수도 있다 생각을 해. 돌려주지 않은 거는 좀 <laughs> 그렇지만. 그리고 건우랑 친구 은지랑 무슨 해프닝이 있었지?
처음에는 막 은지가 필통 떨어, 떨어뜨렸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주, 응?
힌트. 맞아, 필통.
미쳤지.
그래가지고 <laughs> 밀쳤지. 은지는 그래가지고 선생님한테 나쁜 어린이 편이고 그리고 또 나중에는 은지가
음. 어, 나중에 은지가 배려를 느낄 수 있었지, 그치? 비 오는 날 우산도 씌워주고.
어, 어.
근데 그러다 보니까 건우 마음이 뭐가 뭔지 모르겠대.
어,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옛날에 좋아했잖아, 그치? 그리고 반장 경식이는 어때?
항상 공부 잘하고 그 반장 같은 애들 보면은
맞아.
어.
완전 부자고.
성질이 더러워.
모범생 컴플렉스.
어, 성질 더러워.
자기가 너무 잘해야 되고 틀림이 없어야 되고 항상 잘해야 되고 뭐 그런 거 있지.
맞아.
근데 그러, 그랬더니 겨우 나쁜 어린이표 한 장 받았는데 자기가 무너지는 거야, 그치?
성질이 너무 더러워.
음, 세상 다 망한 것처럼.
세상 다 망한 것처럼 어떻게 보면 별것도 아닌데 건우는 매일 받는데, 그치?
참 눈치는 참.
캐릭터들이 이렇게 나왔어. 물론 다른 친구들도 나오지만, 그리고 부모님 이야기도 나오긴 하지만, 그치? 부모님은 어땠어?
엄마는 조금
엄마는 흔한 엄마. 엄마.
아, 그냥 따뜻하고 엄하기도 하고 아이를 생각하는 마음이 예, 대단한 엄마.
어, 흔한 엄마. 그냥 어, 어. 안 좋은 거 금지하고.
아빠는 어땠어?
아빠, 아빠는
아빠는 인자하시고.
음.
인자하시고 그리고 또 아들 말을 잘 따르고.
음.
아빠가 왜 흐뭇해하지?
아빠가?
응, 같은 아빠로서?
내가?
어, 데드.
응, 아빠 문제.
나는 어떤데?
자, 다음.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 게 있어. 그 나쁜 어린이표 같은 이런 시스템? 이런 제도? 만약에 너희 교실에서, 오 학년 교실에서, 삼 학년 교실에서 이런 게 있다면, 너희들 담임 선생님이 이런 걸 한다면 어떨 것 같아? 동생부터 얘기해볼까?
아, 그럼 나는 그러면 공부 못하는 애들이랑 잘하는 애들이랑 그러면서 막 탁 차려놔 버리잖아.
아, 차별하고 약간,
좋은 애들은 막 엄청 올라가고 막 낮은 애들은 엄청 떨어지고.
음, 맞아. 그리고 또 그걸 붙여놓잖아, 그치? 서로 경쟁, 아, 창피하기도 하고 경쟁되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창피하지.
어, 맞아. 서로 요즘엔 성적도 그렇게 공개하지 않는데, 그치? 예전에는 근데 이렇게 했어, 보면은.
아,
누나는 어떻게 생각해?
난 적극 반대합니다.
응?
네.
아, 응.
왜 반대하십니까?
반대하는 이유는 그것 때문에 친구들이 또 엄청 많이 싸우고 또 얘, 얘 여기 안에 있는 건, 경, <laughs> 공식이, 경식이 같은 애는 속상하잖아.
아, 음,
그리고 이게 자기가 체크하는 게 아니라 교실 벽에 떡하니 붙어 있으니까.
맞아. 공개하는 게 썩 좋지가 않은 것 같아. 근데 실제로 막 세상에서도, 우리 진짜 사는 세상에서도 나쁜 죄 지은 사람들이나 이렇게 가끔 공개하는 경우가 있잖아. 일부러. 사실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인데 이게 학교에서 이렇게 하는 경우는 좋은 거보다는 안 좋은 게 더 많은 것 같아. 약간 좀 불공정한 것 같기도 하고. 서로 비밀도 갖게 되잖아.
응.
어땠어? 그 의미가 뭘까? 그 일 있고 난 다음에?
어, 깨달음을 얻었지?
아, 누가?
건우랑 선생님 둘 다.
그치. 선생님이 좀 느낀 게 많았을 것 같아. 선생님은 뭘 느꼈을 것 같아? 아, 이렇게 좀 억울한 일이 있을 수도 있구나. 선생님은 건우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응.
응, 학생들.
그치? 그리고 뭐 사실은 선생님도 이거를 이런 제도, 나쁜 어린이표를 만들게 되고 운영을 하게 된 이유가 이렇게 되리라고 생각을 안 했을 거야. 그치? 만약에 지적을 하면 느끼고 그런 행동을 하지 않게 하려고 했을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이게 받는 사람만 받고 안 받는 사람은 안 받고 그래서 사- 차별도 느껴지고 아이들끼리 좀 분위기도 안 좋아지고 이런 게 분명히 나타났잖아. 그리고 경식이 같은 애는 뭐 반장이고 모범생인 것 같긴 하지만 한 장 받으니까 완전 이렇게 멘탈도 무너지고 막 그런 일이 일어나잖아. 실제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 누나도 그렇게 그럴 수 있어, 그치?
응.
안 받고 싶을 거 아니야. 그런 거 좀 있어 보이는데?
그치? 어, 그럴 수 있어. 충분히 그 마음 이상하다는 게 아니라 이런 시스템이 되면은 막 서로 경계하기도 하고 막 좀 그래. 어, 오늘 그 나쁜 어린이표 읽어봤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한 줄씩만 얘기하고 마칠까? 동생부터 할까?
나쁜 어린이표 이거 재밌었고 학생들도 깨달음 얻고 선생님들도 깨달음.
누나는?
선생님 입장에서도 이제 느끼는 게 있으시고 하니까 어, 되게 유익했고 되게 우리 마음을 되게 잘 알아주는 그런 책이라서 흥미로워.
흥미로웠어. 그리고 어렵지 않고 쉽고 재밌게 읽을 수 있었지? 그러면 다음엔 또 재밌는 책 읽어보자. 자, 안녕!
미라클 북스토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